호흡기 질환을 방치했을 때 아주 치명적인 질환이 있다면서요?
음.
바로 만성 폐쇄성 폐질환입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 저희가 듣기 좀 생소하거든요.
간단하게 COPD라고 의사들은 많이 부르는데요.
네네.
네.
우리 몸은 나이가 들면 늙어가게 되는데요.
그렇죠.
폐도 마찬가지로 퇴행성 변화를 겪게 됩니다. 기도가 좁아져서 숨을 내쉬기 힘든 상태가 만성화된 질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호흡할 때 지나가는 기관지와 포도송이처럼 생긴 허파꽈리에 만성적인 염증이 생기는 건데요. 호흡 기능이 떨어지고 숨이 차고 호흡을 짧고 얕게 하게 되면서 결국에는 사망까지 이르게 되는 질환입니다.
어.
사망까지 한다고요?
사망.
오.
이게 더 무서운 거는 현재 COPD가 세계 사망 원인의 4위라는 거고요.
네. <gasps> 그럼 우리나라의 경우 만성 폐쇄성 폐질환 환자 수는 얼마나 되나요?
안타깝게도 정확한 수가 파악이 잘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기 때문에 본인이 COPD 환자인지를 잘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네. 아.
국민건강영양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60대 남성 3사람 중에 한 분이 또 70대 남성 2사람 중에 한 분이 COPD일 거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네. 네.
우리나라 60대 남성들 중에서 COPD로 진단받고 치료받는 사람이 5%도 안 된다는 겁니다.
네. 아, 그럼 95%는 네.
결국 많은 사람들이 적절한 진단 치료 시기를 놓치고 있다는 거죠.
야, 자, 그래도 우리가 조금 의심해 볼 수 있는 증상, 이걸 알면 또 우리가 미리 대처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만성 폐쇄성 폐질환의 증상은 숨이 찬 것입니다. 폐 기능이 상당히 나빠질 때까지는 별 증상이 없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다가 정말 숨이 차져서 병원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음.
그리고 숨이 찬 증상 외에도 기침이 있고 가래도 동반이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네.
그러다가 갑자기 감기 같은 상기도 감염이 동반이 되면요, 숨쉬기 힘들어서 119를 타고 응급실을 찾아오게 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되는데요.
네.
호흡에 문제가 있고 폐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인데 가래 같은 것들로 숨길이 막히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음.
정말 초응급 상황이 되는 거죠.
그렇겠네요.
그러네.